안녕하세요. 김병하입니다. 아, 오늘은 음, 이 명품 총알추라는 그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명품 총알추는 어, 예전에는 이 그 니빠나 칼로 이렇게 깎는 그런 그냥 일반 봉돌이었습니다. 근데 이 명품 총알추는 어, 오링을 이용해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추입니다. 그래서 어, 명품 총알추는 영 점 오 그램에서부터 육 그램대까지 좀 폭넓게 있는데요. 어, 오링도 영 점 영일, 영 점 영이, 그러니까 영 점 영일 백분의 일 그램에서부터 어, 일 그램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명품 총알추를 많이 구매를 하시면은 이 명품 총알추에 어, 끝에 보면 이제 원줄이 달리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, 이 부분을 이렇게 열면은 어, 오링을 끼울 수 있는 어, 그런 이런 봉이 나옵니다. 그럼 이 봉에 어, 여기 이제 미리 준비한 오링인데요. 이제 필요로 한, 만약에 어, 일 그램짜리 오링이 필요하다 했을 때는 명품 총알추에 일 그램짜리 오링을 끼워서 이렇게 찌를 맞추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위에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잠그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 추 같은 경우는, 명품 총알추 같은 경우는 어디서 사용하면 좋냐면은 혹시나 이제 그 뭐 노지낚시나 어, 그 관리형 저수지나 아, 그런 데에서 좀 예민한, 예민성을 요구하는 찌맞춤, 그러니까 뭐 영 점 영삼 그램 정도 하나를 채우고 안 채우고 이제 그런 찌맞춤을 하시는 분들은 어, 명품 총알추에 이 오링을 끼웠다 뺐다 하는 그런 방법을 선택을 하시면은 굉장히 일단 편하고요. 관리형 저수지에서도 아주 극, 극속도로 예민한 한 백분의 일 그램, 영 점 영일 그램 아주 미세한 찌마, 찌맞춤까지 요구하는 그런 어, 찌맞춤에서는 이 명품 총알추와 이 명품 오링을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어, 좀 찌맞춤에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어, 오링, 명품 오링 같은 경우는 보관할 때 어, 이런 이제 앞핀에다가 이렇게 어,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준비를 해서 다니면은 굉장히 편한 어, 그런, 그런 오링이 됩니다. 그래서 명품 총알추와 명품 오링을 이용한 찌맞춤은 어, 굉장히 좀 편하다, 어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번 시간은 명품 총알추와 명품 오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